감염병 위기 심각단계 해제 시 비대면 진료 한시적 허용을 중단하겠다고 공식 석상에서 수차례 언급했던 보건복지부가 비대면 진료를 입법을 통해 제도화 시도가 복지부 법안심사 소위원회에서부터 막히자 시범사업을 해서라도 비대면 진료를 이어나가겠다는 억지와 꼼수의 개탄을 금치 못한다. 코로나십구 삼 년 동안 진행된 한시적 비대면 진료에서 발견된 문제점에 대해서는 그간 입이 아프도록 계속 지적해왔지만 복지부가 받아들여 개선 조치된 내용은 하나도 없고 국회를 통한 법 정비는 어려울 것 같으니 시범사업 연장을 통해 플랫폼 업체 살리기에 발벗고 나선 모양새다. 비대면 진료 처방전은 적법하게 발행되어야 하고 위변조가 불가능하며 환자 본인의 처방전이라는 확인이 필수적이다. 또한 환자로부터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 외에는 그 누구도 열람할 수 없도록 민감정보 보호장치도 반드시 갖추어야 한다. 플랫폼 업체도 정부로부터 공식 인정을 받은 것이 아니다. 그냥 우죽순처럼 이익 창출을 위해 생겨난 사설업체에 불과하다. 이미 삼 년이나 지속되어 오면서 수많은 문제점이 드러난 비대면 진료 한시적 허용에 대해 환자 안전을 위한 논의는 찾아볼 수 없고 민간업체의 산업적 관점에 매몰되어 비대면 진료와 약배달 시범사업을 심폐소생시키려는 복지부의 입장에서 국민건강정진이란 대명제는 찾아볼 수조차 없고 그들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났다. 일반 국민이 선뜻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또 있다. 윤석열 대통령 방미 경제사절단의 일개 비대면 진료 플랫폼 업체인 닥터나우 대표가 포함되어 있던 것을 보면 현 정부의 비대면 진료 법제화가 얼마나 진심이라는 걸 대번에 알 수 있다.
극소수 인원으로 추려서 대한민국 경제성장을 위해 구성된 경제사절단에 닥터나우가 끼일 상황인지 어이가 없고 실소를 자아낼 뿐이다. 더군다나 복지부가 시범사업이라는 꼼수를 통해 약배달을 포함한 비대면 진료를 지금과 마찬가지로 계속하겠다고 하는 것은 국회를 포함한 법제화를 우선하는 입법권부터 침해한 행정부의 월권 행위와 다름이 아니며, 입법 대신 알량한 편법을 쓰려는 시도는 당장 그만두어야 할 것이다. 마땅히 갖추어야 할 안전장치가 확보된 제도를 마련하여 법제화한 후 실시하는 게 당연히 우선되어야 하며, 국가보건의료 서비스 시스템의 알선 중개업체를 통해 영리행위를 돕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 아닐 것이다. 이에 부산광역시 약사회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보건복지부는 국민건강권을 침해하는 비대면 진료 시범사업 연장 논의를 당장 중단하고 의료법과 약사법에 명시되어 있는 대면 진료, 대면 조제 원칙으로 복귀하라. 둘째, 한시적 허용 시범사업에 대한 문제점과 개선 요구를 무시하고 안전한 제도 장치 마련을 외면한 보건복지부 장관과 주무부처 관료들은 즉각 퇴진하라. 부산광역시 약사회 회장 변정석. 대면 원칙 훼손하는 전화처방 중단하라. 전화처방 한시적 고시 약속대로 중단하라. 플랫폼 이익 보장 위해 국민안전 포기 말라. 국민 불편 핑계 삼아 시범사업 강행 말라.